따다다따따 음악이 끝나고 뜩. 언니 안녕.
안녕, 미영아.
어, 언니 귀염둥이 언니 목소리가 왜 이렇게 기운이 없지?
나 너무 속상해.
왜? 뭐 때문에?
나 여드름 봐.
어머 어머 언니 그 매끄럽던 피부 뭐야? 왜 갑자기 여드름?
글쎄, 그 의사놈이 또 패키지로만 끊어서 열심히 하면 관리 받으면 괜찮아질 거라더니 더 심해졌어.
어, 어, 어머 돈을 그렇게 많이 들이고? 아, 그렇구나.
내가 그래서 너 알지? 나 아니 아니. 나 한 달치 월급을 날렸어.
패키지로 끊어가지고. 아, 그래 맞아 요즘엔 그래.
그래. 근데 너는 목소리가 왜 안 좋아?
언니 나도 말마. 나 피부 좀 볼래?
어머, 야! 이게 뭐야? 이게 혹성 탈출 아니야?
언니 나 미치겠어.
우주 정거장이니? 이게 뭐야? 처짐.
나 처지고 모공도 너무 많아지고.
어머, 어떡해. 왜 이렇게 됐어? 어머, 너무 심하다.
나 그래서 나도 언니처럼 병원에 갔다?
음.
그래서 좀 많이 들였어. 나 진짜 이만큼이나 들여서 병원 가서 했는데 안 되는 거야.
야, 너 너무 속상해하지 마. 나 있잖아. 그러면 난 말도 안 한다?
왜 또?
나, 내 여드름 치료하다가 하나 더 얻었어.
나보다 더한 거야? 어, 뭘? 아, 김이 언니 왜 나 얼굴에다가 씻지도 않고 그러고 깨를 붙이고 다니나 했다?
기미! 글쎄, 기미가 여드름 치료하면서 더 심해진 거야. 내가 너도 알다시피 나 3년 동안 꾸준히 잘 는 거 알지, 적금?
그래.
나 다 갖다 바쳤다.
아, 버렸는데도 안 되는구나.
응, 그래. 근데 너 왜 이렇게 얼굴이 빨개?
아, 언니, 말마.
응.
나 요즘에 우리 아들 사춘기인데 내가 이겼잖아.
어머, 얼굴 보여줘야지.
이거 얼굴 좀 봐.
야, 이기겠다, 야.
응. 그치? 내가 이겼어.
어,
얼굴 처지고 너무 더워. 열이 오르니까 건조해서 미쳐버릴 것 같은 거야.
어, 어, 음.
그래서 또 선택했잖아. 카드로 할부로 쫙 끊었어, 병원에다가. 했는데도 안 돼.
아휴, 우리에게는 돈 쓰고 나쁜 얼굴만 남았네.
음,
그런데 미영아, 걱정하지 마.
그러니까.
내가 오늘, 그치? <laughs> 걱정하지 마.
해결해줘.
내가 오늘 이런 피부 문제를 아주 말끔히 해결해 주실 분을 모시고 왔어.
어. 정말? 날 소개시켜 주려고?
그럼, 자,
언니 너무 고마워.
윤채연 디렉터님, 도와주세요!
도와주세요.
나 목소리 왜 이렇게 하이톤이야.
띠리리.
띠리리, 안녕 하면서 우리 빨리.